공교롭게도 시방에 소문나버려가지고 조금 부끄럽네요. 우리 교인들 좀 모시고 왔다가 같이 가려고 했는데 어제 막 퇴근하고 와서 씻고 있고 그래서 모시고 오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동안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산파의 각오해서 여기까지 온 줄로 압니다. 대단히 감사를 드리면서 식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GOOD TV 합창단 원년을 맞이해서 여기까지 오게 하시고 한 해를 또 이처럼 아름답게 마무리하게 하시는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와 찬송을 돌립니다. 저희들을 통해서 또 영광 받아 주옵소서. 저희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섬기는 제단 하나님 부흥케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을 통해서 만방에 또 하나님의 귀한 영광, 영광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불가능함을 알고 하나님 앞에 손들고 간구하노니 성령이여, 저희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이 두루두루 온누리에 퍼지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삶이 찬양이게 하시고 저희들의 대화가 찬양이게 하시고 저희들의 모든 일들이 알고 보면 하나님께 큰 찬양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이 그 찬양을 인하여 새롭게 새롭게 깨달아가고 새로운 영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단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모든 회원들 하나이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면서 더 큰 은혜가 넘치고 매스컴을 통해서 주의 복음이 널리 널리 전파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단장님 통해서 이렇게 귀한 음식 제공받습니다. 아버지여, 영육간의 건강 주소서. 아버지여, 삶의 건강 주소서. 아버지여, 가정의 건강 주옵소서. 그래서 마음껏 GOOD TV 합창단 이곳에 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음식 감사하옵고 오늘의 모든 순서를 주관해 주시기를 비오며 이 모든 말씀 날 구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